그렇습니다. 이 게임은 클래시입니다. <laughs> 자, 안녕하세요. 오늘 게브란스 진단 게임은 지난 10월 2일 갓 출시한 따끈따끈한 신작 윈드소울 아레나. 빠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느낌. 이미 고인물이 되어버린 클래시 로얄과 같은 1대1 실시간 전략 대결 스타일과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출시됐던 고전 완전 씹고전 모바일 게임 윈드러너의 캐릭터를 버무려 만들어낸 게임. 그래요. 이 게임은 상자를 열고 카드를 뽑고 강화를 하고 이를 가지고 상대 본영 또는 캐릭터를 조져서 승리한다. 그냥 클래시 로얄입니다. 그나마 뭐 차이점을 뽑는다면 캐릭터가 움직이고 스킬을 쓴다는 거 정도?
경기 기억나세요?
처음에는 굉장히 신선하고 새로운데 이것도 뭐 한두 판 지나가면 뭐 덱조합과 전략성에 집중된 클래시 로얄과는 다르게 내 손가락이 좀 많이 아파요.
히어로 이동 후 차지하셨죠.
힘들고 뭐 거기다 당신의 귀차니즘으로 똘똘 뭉친 게이머라면 피로도도 배로 상승. 뭐 그래도 이미 검증받은 클로얄의 모티브로 해서 그런지 게임 자체는 나름 재밌습니다. 뭐 태초부터 전투민족이었던 한국 유저의 취향을 제대로 저격하고 있는 게임이죠. 상대방을 농락하고 건전한 이모티콘을 적극 활용해서 도발할 때 그 쾌감은 역시 게임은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빡치라고 하는 겁니다. 기본적인 로비 UI도 굉장히 예쁘게 꾸며놨어요. 다만 미적인 부분을 중시해서 그런지 각 메뉴가 직관적이지 않고 동선도 깔끔하지 않은 점은 아쉬웠죠. 뭐 하지만 이 게임의 가장 큰 문제는 따로 있어요. 아니, 바로 기준이 이상한 매칭 시스템인데 왜 도대체 매칭을 돌리면 나보다 점수가 높은 애들을 만나는지 납득이 안 가. 아니 인간적으로 내가 900점인데 아니 왜 1300점을 만나는 게 말이 돼? 아니 그래 내가 나만 그런가 하고 구글 플레이 후기를 봤는데 이건 뭐 아니 양심적으로 최소 같은 아레나 내에 매칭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무리 클로야를 따라했다고 해서 이런 매칭 시스템까지 따라할 필요는 없잖아요. 매칭 시스템 문제는 1대1 대화에서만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2대2 대전에서도 발생하는데 물론 2대2 대전 컨셉이 1대1 대전보다는 전략적 싸움이 아니라 난장판으로 혼란 속에서 재미를 찾게 하려는 느낌이라는 건 어느 정도 이해를 해줬으면 하네요. 뭐 그런데 상대는 둘 다 4렙인데 왜 우리 편은 나만 4렙이고 같은 팀은 2렙 친구를 매칭해주는 거야? 이유가 도대체 뭐야? 아니 같이 뭘 하라는 거야? 내가 피커야? 소년가장도 아니고 나 혼자 하드 캐리 하라는 거 뭐야 이거? 아니 아무리 재미를 위한 컨셉이라도 일방적으로 한쪽이 밀리는 구도가 되는 건 잘못된 거 아닙니까? 뭐 이런 문제는 홍보 부족으로 인해 사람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이러는 건지 아니면 진짜 매칭 시스템 밸런스 문제가 있어서 그러는 건지 뭐 관계자만이 알고 있겠지만 진짜 시급하게 손봐야 고인물 게임이 아닌 건강한 게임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외엔 도전 모드라는 컨텐츠도 있습니다. 매일 컨셉에 맞는 덱이 고정되어 제공되고 이를 가지고 전투를 하여 승리하면 보상이 지급되는 컨텐츠인데 무과금 유저는 이를 적극 활용해서 원하는 카드를 얻어라 라는 컨텐츠로 생각이 됩니다. 최대 7승까지 가능하며 7승을 달성할 경우 보상이 매우 후하기 때문에 무조건 플레이해야 할 컨텐츠인데요. 근데 이 컨텐츠도 유저들에겐 그렇게 친화적이지 않습니다. 3패를 할 경우 가차없이 모든 도전 기회를 박탈하기 때문인데 우리의 게임을 하려면 적어도 뭐 이 정도 수준은 돼야 돼 라는 개발사의 굳은 의지가 담겨져 있는 것 같네요. 아니, 카드에 대한 설명을 잘 확인하라고 안내되어 있긴 한데 뭐 이를 확인하려면 꼭 도전 메뉴를 닫아야 하고 로비로 간 다음에 룬 설정창까지 넘어가서 그곳에서 카드를 클릭해야만 설명창이 나옵니다. 아니, 왜 그러는 걸까요? 그냥 도전창에서 카드 클릭하면 판호창이 딱 뜨는 편한 방법이 있는데, 아니 그런 편한 방법도 유저들에게 제공해주기 싫었던 걸까요? 클로얄의 게임 컨셉을 가져온 것까진 좋은데 굳이 과금 유도까지 따라할 필요가 있었나 싶어요. 일단 카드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4가지입니다. 약 3시간마다 릴리가 주는 무료 상자와 2시간마다 제공되는 아레나 상자 열쇠, 그리고 도전 모드 보상으로 주는 카드, 마지막으론 상점에서의 구매뿐입니다. 아니 근데 카드의 질 차이는 전략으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실 분이 계세요. 근데 한번 해보세요. 직접 플레이해보면 그게 가능한가? 과금 유저와 무과금 유저의 격차는 어마어마합니다. 초반 아레나 4 이상은 과금 없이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어요. 클로얄 때야 다른 게임들도 다들 그러한 과금 방식이었지만 지금은 적어도 무과금 유저가 어느 정도 게임에 정착할 수 있도록 초반에 많은 재화를 뿌려준다거나 지속적인 게임 플레이 시 얻을 수 있는 별도의 명예상점과 같은 걸 운영해주는데 윈드소울 아레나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뭐 아쉬우면 결제부터 하라는 거죠 뭐. 자, 간단하게 정리하면 좋은 고급 엔진을 베이스로 만든 자동차인데 엔진을 제외한 기타 모든 것들이 과거 구시대의 유물로 만들었고 운전자를 위한 편의성을 전혀 고려치 않고 디자인된 듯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이미 시장에서 성공한 과거의 게임을 가져다가 약간의 수정만 가해서 그대로 출시를 하다 보니 빠른 모바일 게임의 트렌드를 쫓아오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나마 다행인 것은 게임의 기본 틀 자체는 매우 좋고 개발자들이 유저들의 개선 건의를 빠르게 반영하고 있다는 겁니다. 최초 아레나 열쇠 리필 시간도 4시간인데 반으로 줄인 2시간으로 이틀 만에 수정 패치되었고 오픈 초반 불안했던 서버 상태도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었습니다. 물론 아직 안정할 수준은 아니고요. 간만에 나온 실시간 전략대전 게임으로 비록 초반에 아쉬운 점이 굉장히 많았지만 지속적인 관리로 클로얄에 지친 게이머들에게 새로운 재미를 줄 수 있는 또 하나의 명작이 되었으면 하네요. 뭐 지금까지 게임 전투 재미 자체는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아쉬운 점이 굉장히 많았던 윈드소울 아레나였습니다. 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엔 더 재밌고 참신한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